반갑습니다. 홍사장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투자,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 멘붕에 빠졌다가 다시 일어섰다는, 극복했다는 영상을 남겼는데요. 그 현타가 온 것 중에 제일 큰 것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그 안에 정책들이 많죠. 원펀치, 투펀치, 쓰리펀치, 포펀치 여러가지 잽들을 맞으면서도 <clears throat> 저는 부동산 이 투자에 대한 신념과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거의 흔들리지 않았어요. 정부의 그 방향에 벗어나지 않는 쪽으로 투자를 했고, 임차인과 임대인의 사이에서 정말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임대사업이 활성화되고 서로 피해가 보지 않는 수준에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투자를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왔고 단 한 번도 세입자에게 피해를 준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반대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세입자에게 다가가서 사기를 당하거나 월세 미납 또한 뭐 도주 등을 당해봤지 반대로 피해를 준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투자를 하고 버텨왔는데 너무 이것이 심하다, 이것이 무엇일까라는 현타가 와서 많이 지쳤습니다. 그렇게 해서 뭐 잠깐 머리도 식히고 싶었고 앞으로의 방향을 짜기 위해서 그동안의 것을 반성하고 또 앞으로의 계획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가졌던 겁니다. 요즘 많이 힘드실 거예요. 전세 사시는 분들은 다음번 전세를 어떻게 가야 될까? 치솟은 전세 보증금을 어떻게 마련할까? 지금 전세 사시는 분들은 계약갱신 청구권을 언제 사용할까? 지금 사용할까? 아니면 이번에 조금 올려주고 다음번 갱신할 때 사용할까? 아니면 지금 사용할 수 있을까? 서로서로 눈치를 보겠죠. 또 집주인은 이걸 언제 팔 수 있을까? 어떻게 세입자를 내보낼 수 있을까? 내가 실거주 한다고 거짓말을 할까? 거짓말했다가 걸리면 그냥 벌금을 내고 말까? 벌금이 아니죠. 위로금인가? 과태료? 과태료는 아니고 그 보상금을 줘야 되죠. 이런 식으로 집주인과 세입자 간의 눈치 싸움이 시작됐고 지금 또 계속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고 각종 사이트에서 정보가 올라옵니다. 저 역시 이제 세입자분들과 계약 갱신을 할 시간들이 돼서 조금씩 연락이 오는데, 임대차 삼 법이 발의되고 난부터 전세값이 막 오르더니 삼억에서 오억까지 올라가고, 다른 곳은 뭐 일억 팔천에서 사억까지 올라가고, 이억 팔천 하던 게 사억이 되고 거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로 올랐어요. 사실 저도 오랫동안 투자를 해오면서 이렇게 많이 전세가 오르는 것은, 단기간에 오르는 것은 처음 만나보는 거고 그리 달갑지도 않습니다. 사실 전세금이 올라봤자 현금 부분에선 들어오지만 그것은 내 돈이 아니고 무이자 대출일 뿐이죠. 어차피 갚아줘야 될 돈이고 어차피 부담으로 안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집을 뭐 갭을 이용해 샀지만 그 갭만 가지고도 충분히 하기 때문에 더 이상 전세 보증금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 전세 보증금이 오른 것을 가지고 또 다른 곳에 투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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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쇄적으로 해서 갭 투자 뭐 백 채, 이백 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죠. 연쇄적 투자를 하기 위해서 전세 보증금을 많이 올렸는데 지금은 그것도 불가능하고 굳이 비규제 지역 지방에 가서 더 힘든 나날을 보내기에는 제 멘탈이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아서 크게 의미는 안 두고 있었지만, 저 입장은 그렇지만 또 다른 집주인들은 다른 계획이 있을 것이고 그것을 빚 받아서 빚을 갚아서 뭐 신용대출을 갚아서 이자를 더 안 낼 수 있는 건데 나라가 그것을 막아버리니까 내 이자는 누가 감당할 거냐. 뭐 세입자분들은 이것 때문에 올라버린 전세값과 집값들을 어떻게 감당하라는 건지 많은 불만이 많을 거예요. 저희 한 세입자도 내년 이월이 갱신 기간인데 십일월부터 연락이 와서 대뜸 하시는 말씀이 입주할 계획이 있으시냐부터 물어보시더라고요. 바로 감이 오죠. 내가 나가야 되냐 아니면 계약 갱신 청구권을 쓸 수 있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것을 감을 잡고 바로 말씀드린 게 어, 저희는 임대사업자이기 때문에 어차피 오 퍼센트밖에 전세가, 전세 보증금을 못 올리고 저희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은 편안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라고 안심을 시켜드리고 뭐 다음 주에 그것도 두 달 남은 상태에서 재계약을 하-, 빨리 하자고 하네요. 세입자분들, 분, 세입자분께서 많이 걱정이 되시는가 봐요. 지금 전세값이 엄청 올랐는데 주변은 더 올랐거든요. 지금 신축이라서 좀 덜 올랐는데 나머지 원래 있던 곳들은 한 이, 삼억씩 더 올랐으니까 지금 여기서라도 이 년 정도 더 버티야 된다는 그런 걱정이 있으시니까 빨리빨리 재계약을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뭐 그게 응해서 재계약을 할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투자를 해오면서 뭐 투자라기보다는 집을 사고 임대를 주고 새로운 사람을 맞이하고 또 저희 집값은 오르고 또 저희 집에 사시던 분이 집을 사서 나가시고 저희 집도 바꾸고 뭐 이렇게 하면서 뭐 집이란 것은 사람들이 살면서 필수적인 요소고 또 그것을 악용하면 안 되지만 저희 같은 집을 사서 임대를 놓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집을 당장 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곳이 있고, 그리고 분양받아서 그것을 기다리고 빚을 갚아가면서 버텨야 될 전셋집이 있어야 되고 월세집이 있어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선하진 않겠지만 모두가 악하지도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이 유지되어 왔고 안정적이었을 겁니다. 근데 하지만 모든 다주택자들이 악하다는 개념 하에서 이렇게 정책을 짜보니까 제 기준으로 이렇게 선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조차도 악용하는 정보들이 귀에 들어오니까 솔깃할 수밖에 없어요.
내 돈이 나가는데 내가 손해를 입는데 어떻게 한없이 베풀 수가 있겠습니까? 아, 그런 유혹들이 막 들어오고 정보들이 들어오고 이렇게 흘러가는 것을 보니까 많이 답답할 뿐입니다. 다들 그러실 거예요. 뭐 집주인은 집주인대로, 또 세입자분들은 세입자분대로, 또 다음 세대 자손들에게 어떻게, 우리 자식들에게 어떻게 집을 사줘야 될까, 어떻게 물려줘야 될까라는 고민도 하시고, 전체적으로 방향이 너무 이상합니다. 뭐 집을 투자라고 생각하는 것을 나쁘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지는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됐을까라는 안타까운 심정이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 제 개인적 입장에서는 이런 주택에 대한 투자, 부동산 중에서도 주택이죠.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들고요. 조금 지쳤습니다. 이제는 조금 지쳤고, 그래서 다른 부분, 부동산도 아주 많으니까 이 기회에 다른 부분들을 좀 더 공부하고 파서 나라에서 주택 투자는 하지 마라 하니까 많이 어려워하는 뭐 상가나 건물 이런 부분 활성화가 필요하니까 또다시 뭐 상인들, 상인들의 활성화, 임대 활성화를 위해서 또 선한 마음으로 그쪽으로 다시 투자를 해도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수익성 부동산을 해서 뭐 월세를 받는 방법도 있을 건데, 또 여러 가지 방면으로 하지 마라 하는 것은 하지 말고 또 새로운 것을 한번 파보려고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입장일까요? 아직 지금 같은 시기에도 새로 부동산 투자, 주택 시장 투자를 하기 위해서 새로 강의를 들으러 오시는 분도 많다고 합니다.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기존에 하시던 분들 아직도 많이, 많이 있어요. 그분들이 다 악한 마음으로 들어가는 건 아닐 겁니다. 세상이 이렇게 변했고 이, 이 안에서 살아가는 방법이 그것이라 판단했을 뿐이지 다들 투기를 하고 세입자를 쪼우기 위해서 들어가는 것은 아닐 겁니다. 넓은 눈으로 바른 마음으로 한번 시장을 지켜보시고 바라봐 주시면 또 다른 것이 보일 수도 있고 또 안정적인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냥 이런저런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저희 심정을 말씀드렸고요. 결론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것을 실행하면 되고요. 사람은 어쩔 수 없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무언가 투자를 해야 되고 행동은 해야 됩니다. 그것이 이제 정책이 막아설 때는, 너무 그 벽이 높았을 때는 피해가는 것도 있고 정면 돌파도 할 수 있지만, 특히 정책에 나라에는 정면 돌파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을 만큼 하시고 내 자산에는 피해가 되지 않을 그런 방향을 잘 잡으셔서 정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공감을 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